안녕하세요. 한국심리교육원 성심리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은 이 섹스의 오픈 마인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open mind라는 것을 어떤 개념인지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open mind라는 것은 어떤 생각이랑 사고방식이죠. 그래서 개방적인 성향의 생각, 자신의 사고와 맞지 않는 것도 선입견이나 편견 없이 받아들인다는 그런 생각에 대한 방식입니다. 이거는 사실 굉장히 대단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open mind다, open mind다라고 쓰지만 그렇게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용어가 아니라 사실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 살아가거든요. 자신이 살아온 기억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 기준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기준이 없으면 어떤 것도 좋다 나쁘다를 판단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 기준이 맞는 것이냐 틀린 것이냐는 중요하지가 않은데 누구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하고 다른 것이 들어왔어요. 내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의 행복 추구 기준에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스트레스가 발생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상처가 생기기도 하면서 여기서 이 기준에 다른 사고방식에 대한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기본적인 마음이에요. 그래서 나와 맞지 않는 기준은 틀렸다, 내가 맞고 저 사람은 틀렸다라고 생각을 함으로써 거기에 따른 스트레스와 상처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open mind는 조금 달라요. Open mind는 저 상대방의 기준이 이제 나와 다른 것이 들어왔어. 그럴 때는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르다라고 느껴요. 다르다라고 인정을 하는 것인데, 다르다라는 말 자체는 상대방의 그 사고방식이나 생각을 인정하고 이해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의 기준이 이렇게 변화했다는 것이냐? 그게 아니에요. 나의 기준은 갖고 있대, 명확한 기준은 갖고 있대, 상대는 저렇게 생각하네, 나랑 다르게 생각하네, 나는 A라고 생각을 하는 기준을 갖고 있는데 저 사람은 B라고 말해. 그럼 이게 B가, 나는 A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B가 틀린 것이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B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 저런 생각도 있구나 라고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이 바로 open mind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좋은 것이죠. 이건 일반적으로 대체로 많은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생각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와서는 이 open mind, 나 open mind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약간 부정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부정적으로 느껴질 때가 많아요. 왜냐? 바로 이 open mind에 대해서 성적인 것과 결합을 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인데, 자, 그런데 open mind라는 뜻 자체가 좋기 때문에 성적으로 결합해도 그럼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내가 성적으로 open mind라고 하는 것이 보통 이제 성상담을 통해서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아, 나는 섹스에 있어서 open mind인데 상대방은 그렇지 못해서 좀 힘들어요 라든가 아니면은 저 사람은 너무 성적으로 open mind가 안 돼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되거든요. 이것은 open mind에 대한 제대로 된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서 자유연애주의라고 있어요. 자유연애주의인 프리섹스. 이 free sex를 마치 open mind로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섹스를 즐기는 것, 이거 별 3개 할게요. 이 즐기는 것에 대해서 open mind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섹스를 즐기는 것에 있어서 어떤 선입견과 편견도 없이 나는 받아들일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 섹스의 open mind로서 쓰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정말 진정한 open mind의 개념이 아니라 사실 이렇게 진행된 것은 쾌락화와 쾌락주의와 대상화가 이미 그 사람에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섹스의 쾌락주의란 무엇이냐? 섹스의 쾌락주의는 섹스가 오로지 자신만의 쾌락을 위한 쾌락의 수단으로 쓰이는 것이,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것이 쾌락주의입니다. 사실 섹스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간관계 속에서 가장 큰 행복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수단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건 다 필요 없고 나만의 쾌락을 위해서 섹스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쾌락주의라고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섹스에서 상대는 어떤 수단, 도구로서 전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 대상화입니다. 상대를 섹스의 도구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대상화예요. 이렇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내가 오로지 섹스의 쾌락만을 위해서 상대를 도구로서 쓰게 되면은 당연히 거리낄 게 없겠죠. 여기는 뭔가 내가 제한해야 되는 거, 통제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없어요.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오로지 섹스가 쾌락의 관점에서, 그리고 상대는 인간이 아닌 도구로서 쓰기 때문에 내가 제한을 두고서 이 상대 선입견과 편견을 가질 필요가 없겠죠. 내가 쾌락을 즐길 수만 있다면. 그래서 인간관계 속에서 행복하기 위한 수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섹스 자체가 인생의 목표가 될 때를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대체로 이렇게 쾌락주의와 대상화가 진행된 사람들은 내가 좋기 때문에, 내가 쾌락을 즐기기 때문에 저 상대도 똑같이 나와 쾌락을 즐길 것이다, 저 상대도 좋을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나한테 어떠한 섹스에 대한 명확한 기준과 가치관, 인식이 없다면 거기에 당연히 휘둘릴 수밖에 없겠죠. 아, 좋지 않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지 않아? 라고 하면은 좋은 것도 같고 그렇지 않은 것도 같은데 상대가 좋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휘둘릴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전후 사정을 봤을 때 이 섹스의 open mind라고 하는 거 정말 open mind일 수가 없겠죠. 왜냐면은 어쨌든 섹스의 open mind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굉장히 섹스에 있어서 개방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개방적이라는 것은 보수적인 것이다 라는 것과는 정반대의 개념, 대립이 되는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개방적이기 때문에 저 상대도 나와 똑같이 open mind여야 돼요. 섹스의 open mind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런데 만약에 저 상대가 나와 똑같이 그런 개방적인 open mind가 아니거나 아니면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너무 보수적이고 근대적인 사고라고 매도를 해버립니다. 야, 그래서 네가 섹스를 못 즐기는 거야. 넌 섹스를 몰라. 라는 식으로 매도를 하는 것이 바로 섹스의 open mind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떤 생각도 선입견과 편견 없이 받아들이는 이 open mind의 원취지와는 전혀 다른 내용이죠. 즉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쾌락주의와 대상화가 확산이 되면서 이 쾌락주의와 대상화를 합리화시킬 만한 용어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open mind라는 용어를 왜곡시키면서 아, 이 쾌락주의와 대상화는 섹스의 open mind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왜곡된 용어가 다시 이 쾌락주의와 대상화를 대변하게 되면서 또다시 이것을 확산시키는 결과를, 악순환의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이 야, 그거 이상한 거 아니래. 그거 open mind래. 이거 안 따라가면 우리가 뒤처지는 거래 라고 하면서 자꾸 쾌락주의와 대상화를 부추기는 현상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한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Open mind라는 것은, 이 open mind라는 것은 생각입니다. 아까 즐기는 것, 별 세 개를 했죠. 이거는 실천이고 행동이에요. 그런데 open mind 자체는 생각으로서 내가 진정한 섹스에 대한 open mind라는 것은 무엇이냐? 섹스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이 없이 그것을 갖지 않고 장단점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건 이래서 좋은 거야. 이건 이래서 싫어. 변태적인 거야. 이건 나와 맞지 않는 거야가 아니라, 아, 이거는 섹스의 장점이네. 이거는 섹스의 단점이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 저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 그런데 이거는 나한테 맞는 것이고 저거는 나한테 맞지 않는 것이니까 나는 어떻게 하면 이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일까 라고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섹스에 있어서 진정한 open mind, 편견과 선입견을 갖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만의 명확한 기준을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섹스에 대한 정확한 건강하고 올바른 인식과 기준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게 되거든요. 이 기준을 지켜내야 돼요. 그래야지만 휘둘림으로써 인해서 이 상처와 스트레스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은 일반적인 일반 인간관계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인데, 그나마 일반적인 인간관계 속에서 기준에 휘둘리는 것은 상처와 스트레스의 크기가 섹스에 있어서보다는 좀 적어요. 그런데 섹스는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에 섹스에 있어서 기준이 없고 상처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 에너지의 차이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큰 상처와 큰 스트레스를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더불어서 나의 기준을 지켜냄과 동시에 상대의 기준 역시 인정해주는 거예요. 인정하고 이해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 아, 저거는 너무 변태적인데? 저거는 있어서는 안 되는 성향인데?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저런 게 좋구나. 나만 아니면 되지. 나의 기준은 따로 있으니까. 그런데 저런 것도 있을 수 있어. 라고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섹스의 오픈 마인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해하고 인정했다고 해서 반드시 실천하고 실행을 해야지만 open mind가 아니라는 거예요. Open mind는 생각이에요. 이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이해하고 인정하는 생각만 가지는 것 자체가 open mind라는 것이, 이 open mind와 프리섹스, 자유연애주의를 동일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같은 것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럼 프리섹스가 나쁜 거예요? 나쁜 거기 때문에 자꾸 동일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프리섹스도 나쁜 것이 아니에요. 자신이 명확한 기준을 갖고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함께하는 행복 속에서 어떤 에너지로서 적극적으로 쓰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 섹스의 권태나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나의 행복을 추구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수단이 돼서는 괜찮아요. 행복을 위한. 그런데 이 프리섹스가 주객이 전도가 돼서 인생 자체 나 이거 없이는 못 살아 라고 주객이 전도가 되면 안 되죠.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방향이에요. 자, 그런데 프리섹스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지만 open mind로 가장한 free sex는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이러한 전반적인 섹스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이 그냥 기준과 의식조차 없이 쾌락만을 쫓아가는 것이 바로 open mind를 가장한 free sex이기 때문에 그것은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open mind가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섹스에서의 open mind는 정확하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말씀을 드려봤어요. Open mind라는 것은 생각이다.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른 꼭 개방적인 것만이 섹스의 open mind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보수적이든 어떤 것이든 상대의 기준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섹스에 있어서 open mind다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